안녕하세요. 자, 오늘 엔오비알님 대국 중요부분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타이젬 이 단이시고 백을 잡으셨습니다. 자, 칠십구 수 만에 단명국으로 끝난 바둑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문제수, 호구 친수. 지금 원래는 여기서 이제 붙이고 이었을 때 흑이 이렇게 있는 게 정수거든요. 근데 호구 쳤잖아. 이거는 당연히 여기 한 방 때려 놓고 가셔야죠. 한 방이 너무 아프잖아, 흑이. 이거를 흑이 이었으면 이거 젖히면 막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흑이 상대가 집으로 손해 본 겁니다. 여기서 막는 거는 단수 치고 잡아서 흑이 손해죠. 결국엔 한 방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여기 갔으면 실리로 상당히 이득 보고 시작하는 거죠. 음, 첫 번째 문제수입니다. 자, 우상기 정석은 잘 처리하셨고 여기서 빨리 이거 가셔야죠. 지금은 무조건 가야 되는 이유가 만약에 다른 데 다시 가시다가 이런 거 젖혀버리면 이제는 얘네를 압박하는 용도로 흑이 두는 거기 때문에 이거 한 방 안 해놓은 게 엄청 아파요. 빨리 이런 거 가셔야 돼요. 초반에 큰 자리 가라고 제가 그렇게 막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씀을 드리는데 큰 자리라고 하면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넓은 자리잖아요. 지금 바둑판 딱 전체적으로 스캔했을 때 가장 넓은 자리가 좌하귀 쪽 좌변인데 그것만 생각하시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갈 수도 있어요, 충분히. 근데 큰 곳보다 급한 곳이 먼저입니다. 여기는 집으로도 크지만 급한 자리예요. 반대로 흑이 젖혀 있기만 해도 이 좌상귀, 이 백돌의 형태가 공격 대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급한 자리가 되는 거지. 백이 먼저 선수할 수 있는 자리를 역으로 당한 거니까 얼마나 아깝습니까? 어, 두 번째 문제수예요. 어. 자, 이때라도 빨리 저기 좌상귀 가야 됩니다. 저기 제일 큰 자리예요. 정말 놓칠 수 없어. 자, 두 칸. 음. 이거 봐, 당했잖아요, 여기. 이런 게 크, 이런 게 진짜 큰 자리입니다. 하변 두 칸 가는 거 너무 좋은 자리인데 어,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너무 커. 이거는 저 핸드폰 사진 찍으신 다음에 바탕화면에 깔아두세요. 그러니까 바둑 한 판 한 판 둘 때마다 내가 예를 들자면 오늘 뭔가를 이제 오늘 예를 들어 저랑 바둑을 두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검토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clears throat> 복습하시라고 이제는. 그럼 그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을 캡처하셔가지고 하루 온종일 컴-, 핸드폰 바탕화면에 보시는 거야. 그걸 셋, 그 저장을 해놓고.
그러면은 안 까먹지 않을까요? 아, 이런 자리가 정말 크구나. 하루 종일 보시는 거야, 이런 거. 그런 식으로 공부의 방법은 각자만, 각자 찾는 겁니다. 각자 찾으시는 거예요. 저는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아, 바둑 공부를 할 때 이제 정석 같은 걸 외우잖아요. 그런데 정석 중에서도 좀 복잡한 정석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한 번 봐가지고 잘 안 외워집니다. 그래서 몇 번 보고 보고 써보고 써보고 계속 주기적으로 이렇게 해야 돼. 근데 <clears throat> 조금 이제 빨리 외우려면 그거를 이제 프린터로 인쇄를 해버려요. 프린터로 인쇄를 한 다음에 그냥 옆에 책상에 탁 두는 거야. 그러면은 제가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집에서 혼자 바둑 공부할 시기였으니까 옆에 탁 두고 그냥 그거를 보는 거예요. 일부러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옆에 보면 그게 있어. 그러면은 계속해서 생각이 들거든. 그러니까 공부 방법은 누가 이렇게 알려주는 것도 좋은데 나만의 방법을 찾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좌상기 저런 자리가 왜 크냐 이런 거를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참고하시면서 저 화면을 캡처하셔서 바탕화면에 탁 깔아두시는 거야. 오늘은 내가 이거를 무조건 이해해야겠다라는 마인드로 딱 요거 한 면만 캡처하셔가지고 컴퓨터 배경화면으로 딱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뭔가를 이해하고 막 그렇게 하고 하셔야 돼요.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스스로 찾으시면 되고요. 음, 이거 너무 아팠어. 오늘 이, 지금 이 바둑은 칠십구 수 만에 단명국이지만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좌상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것만 배우시면 돼. 중앙 이제 접전이 일어났는데 여기서 그냥 빵 때려버리면 그만입니다. 끊으면 잡으면 되잖아. 두 점 잡혔죠. 뭐 이런 거 끊고 나가는 것은 그냥 뭐 어떻게 해. 이거 가만히 찌르고 막을 수가 없어요. 자, 또 가만히 찌르고 반대쪽 끊어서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야지. 그때 여기 한 점을 가만히 잡으면 흑이 손해만 계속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음, 결국에는 이게 안에 갇혀져 버렸네. 음, 이게 이런 부분은 어, 수읽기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 쉽게 가볍게 저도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좌상기 같은 경우는 저런 거, 어, 저런 거는 가볍게 넘길 수가 없습니다. 원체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런 거는. 이건 이제 잡힌 형태니까 하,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아무튼 이 바둑을 통틀어서 좌상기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자, 꼭 명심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중요한 부분 검토 마무리하겠습니다.